줄진 않아. 푼다고.
안 커, 더 이상. 풀면 안 돼.
해봅시다.
나도, 나도 안 풀어, 그래.
질문하세요. 질문.
십사 번이요.
아니, 그건 쭉 풀 거고, 일단 오늘 연습 문제 풀 거거든? 오늘의 할 거는 페이지 이십팔 쪽서부터 할 거고요. 연습 문제 풀 할 거예요. 페이지 이십팔 쪽 연습 문제 풀 할 건데, 이거랑 오늘 로그까지만 좀 나갈 거예요. 로그 이것도 아주 모르면 알아서 이씨. 여기까지만 나갈 거고 문제 풀 할 건데 이십팔 쪽 전에 빨리 아무거나 맘 거리낌 없이 질문하세요. 이십팔 쪽 전에 이십칠 쪽까지. 없어?
일, 일 번이요.
어?
일 번.
무슨 일 번?
연수 문제.
아니, 그건 할, 말귀를 못 알아듣는데 쟤?
아, 그거요?
아, 이 새끼 못 알아듣는 게 하나 있네?
저 칠, 칠 다시 일이요.
칠 다시 일, 이십육 쪽에 칠 다시 일 얘기하는 거야?
좋아, 난 모르는데. 예. 난 안 몰라.
알았어. 그렇게 얘기를 하라고 제발.
네.
칠 다시 일 번 볼게.
아, 이게 칠 다시 일이구나.
어, 딴 거는? 괜찮아?
네.
칠 다시 이도.
칠 다시 일을 모르는데 칠 다시 일을 맞췄다는 얘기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거야, 알겠지?
네.
음, 칠 다시 일. 이거 하기 전에 페이지 이십육 쪽 질문 나와서 좀 하고 갈게요. 칠 다시 일, 칠 다시 일. 칠 다시 일 먼저 할게요. 그 밑에 것도 되게 좋은 문제예요.
음,
지금 문제 주어진 게 이의 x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, 아, 이의, 이의 마이너스에 이의 마이너스 x 이 값이 얼마일 때? 삼일 때, 얘가 삼일 때 문제 수 없는 게 일 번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 얼마냐라고 물어봤어, 그지? 그 머릿속에 이런 게 있어야 되거든. 내가 만약에, 만약에 얘를 양변을 제곱을 한번 해볼게. 제곱을. 제곱을 해보겠다고, 제곱. 제곱을 하면은 이의 x 무슨 말이냐? 이렇게 제곱을 하면은, 물론 내가 필요한 건 지금 얘야, 얘. 얘. 어? 얘야.
네.
얘 제곱하면요, 이랑 얘랑 같은 값이 뭐냐면은, 그러니까 머릿속에 요게 좀 있어야 돼요. ax 플러스 y의 제곱은 x 마이너스 y의 제곱에 플러스 사 엑스와이입니다. x 마이너스 y의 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입니다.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고. 이거 왠지 알아? 왜 묻는 거 아니야. 당연히, 당연히 그런 거야. 남관용 알아 몰라?
어.
확실히 알아? 눈빛이 말 아는 것 같아. 준.
네, 알아요.
알아?
네.
내가 이걸 왜 썼냐면은 뭘 하겠다는 얘기냐면은 얘에서 얘를 한 방에 찾을 수가 없거든. 그래서 뭘 할 거냐면은 이거를 써먹을 거잖아, 그지? 그러니까 이렇게 안 쓰고 이렇게 만들어. 푸는 방법은 굉장히